뭐 이런 거지 새끼가 다 있어! 뭐 이런 거지 새끼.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때 뭘 할 거냐? 집에 가서 밥 먹고 똥 싸고 메이플하고 밥동매 그 자체네요. 에이, 그래도 명색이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메이플로 보내긴 좀 그렇지 않냐. 오늘 하루는 특별하게 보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부터 어딜 가느냐? KFC로 갈 겁니다. 아니, KFC 가는데 뭐가 특별한 거예요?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에겐 특별한 겁니다. 여러분, 사실 특별하다는 게 주관적인 거예요. 누군가에게 이런 게 특별한 걸 수도 있고, 자주 가지 않거든요, 햄버거집을. 생각해보니까 아침부터 햄버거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설천 순대국밥집에 갑시다.
네 친구 수도 있어. 맞네. 이 친구 맞네.
네. 아, 시원하다. 아, 에반 컨트롤 어떻게 해야 되지?
맞아, 잘 어울려.
아래는 키위잖아, 키위.
오케이.
진짜 사네.
그러니까 맛이 없지 않냐?
맛있던데요?
크리스마스 이브인데도 일을 하시다니. 아, 슬프다 슬프다. 그래도 내일은 쉬죠? 공휴일이잖아. 하긴 저도 남들이 쉬고 있을 땐 저도 일하고 그러죠. 반대로 생각하면은 남들이 일할 때 나는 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얘들아, 저 오늘 250 찍었거든요. 그래서 빨리 진도를 나가야 돼요. 그동안 편집하느라 일하느라 진도를 못 뺐어요. 그래서 오늘은 계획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에반 한번 해보니까 손이 너무 많이 갑니다. 눌러야 할 게 좀 많아요. 카데나보다 더 많은 것 같아. 그 난이도로 봤을 때 어느 게 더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에반도 하다 보면 쉬워요? 블레 다음으로 에반이 어렵다. 아, 그래요? 조디악 레이가 정상화됐잖아요. 근데 그래도 꼬여요. 조디악 레이 발동이 안 돼가지고 내가 뭘 빼트려 먹었지? 그래가지고 조디악 레이가 증발해버립니다. 그러면 극딜 날리는 거예요. 저는 캔슬이 있어서 에반했습니다. 사실 에반도 캔슬 있지 않나요? 생략하는 거 그것도 캔슬 아니에요? 돌아 말고요. 이렇게 썼잖아요. 원래는 윈드를 써야지 융합 스킬이 발동되잖아. 근데 이걸 생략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 쓰고 마나 쓴 다음에 이거 구호윈 쓰면은 구호윈이 안 나오고 융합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아래쪽에는 구호를 깔아주고 돌아와 한 다음에 청반을 깔아주고. 이게 되게 많이 봐야 돼. 하다 보니까 아, 얘가 이렇게 하는구나 감이 잡혀요. 일단 저도 완벽히 아는 건 아니에요. 아, 이게 지금 쓰고 있는 게 부어구나. 아, 이게 지금 쓰고 있는 게 다오선이구나. 다오선은 존나 쓰레기라서 안 쓰는구나. 아, 이게 스오윈이구나. 사냥기구나. 뭐 이런 식으로. 이 정도 에반 하다 보면 뭐 저절로 알게 되지 않을까요? 호강 어떻게 한 줄 아세요? 이렇게 했어요.
무려 이중 8코예요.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강화했다 보시면 돼요. 아니 왜 그렇게 하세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요. 왜 그렇게 했냐면요, 어차피 코어칸이 남아돌아서요. 다 강화해야 한다고? 아 맞아요? 내가 한 게 맞아요? 아 근데 다들 크리스마스 이브라 그런지 바쁘신가 보다. 지금 이런 거 볼 때가 아니라 나가서 술 마시고 놀아야 된다고. 그래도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찾아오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누가 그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아유 병훈님 크리스마스 때 뭐 하실 거예요? 이렇게 묻더라고요. 저는 아마 메이플을 할 것 같습니다 라고 하니까 정말이죠, 배신하면 안 돼요 이러더라고. <laughs> 나가서 뭐해요, 놀아준 사람 나밖에 없는데. 아 왜 그러세요 슬프게. 참고로 저는 가족들이랑 알차게 보냈습니다. 맛있는 거 먹었어요. 어쩔 수 없군요. 우리들은 진성 애창이지 않을까. 이런 크리스마스 이브 의미를 부여하지 않아. 우리는 크리스마스 메이플이지. 아이 그럼요. 님들아 이거 히든 얻었어요? 인생 비교하는 거 다 의미 없더라고요. 자기 만족인 거예요. 오늘도 채서 달렸습니다. 아 정말요? 저랑 같이 달려요. 그냥 방송 보면서. 님은 여기서 달리고 나는 방송하면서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면서 달리고. 저는 오늘 그거 먹었어요. 스테이크. 연말 분위기 좀 내보겠다고 와인하고 스테이크 먹었습니다. 와인을 마셨는데 그렇게 뭐 취하진 않더라고요. 와인을 좋아하시나요? 전 술 자체를 안 좋아해요. 분위기 좀 내보려고 마셨던 것 뿐이지 주류 자체를 즐기진 않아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벌써 10% 찼네요. 졸음이 올라오는데 에반을 하니까. 이참에 퇴사하고 방송 몰빵합시다. 퇴사하고 방송하라고? 제정신이에요? 지금 여기서 시청자 수 몇 명으로 나와요? 그거 보고 방송으로 전념하라고요? 진심이었습니까? 이거 나 죽으라고 하는 소리 같은데? 이거 욕으로 들어도 되는 거죠? 농담이고요. 제가 부족한 거죠. 시청자 수가 많지 않아도 어느 정도 대화하는 사람만 있으면은 난 그걸로도 충분하다. 방송하는 내내 계속 그 얘기 했었습니다. 어떤 분이 자꾸 뭐 시청자 수에 대해서 의식을 하는 것 같아가지고 나는 신경 안 쓰니까 시청자 수에 연연하지 말고 방방방 해라. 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합니다. 기분 안 나빴어요. 뭘 죄송하다요. 내가 뭐 쌍욕을 했습니까? 아니요. 뭐 꼽을 줬습니까? 원래 치직도 했어요. 근데 치직은 안 했어요. 왠 줄 아세요? 아무도 안 봐서요. 치지직을 없앴다. 조디악 레이 발사! 아! 밀려났어. 잡았다. 그 에반 고수분들은 조디악 몇 초 만에 발동시키나요? 되게 빠르던데? 1초? 아 1초 걸려요? <gasps> 진짜요? 미쳤는데? 어떻게 1초 만에 발동을 시켜요? 그렇게 빨라요? 철섭 에반 고른 이유가 있나요? 룰렛 돌렸습니다. 룰렛. 해방 계획 있나요? 네, 있습니다. 오늘 안 그래도 건미소를 했습니다. 브이로그 진짜 개꿀잼이에요. 자주 올려주세요. 기다리는 사람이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러고는 싶은데 편집자가 없어가지고 업로드 시간이 늦어요. 카벨 너무 짜증나요. 시간이 그렇게 지나도 카벨은 아직도 어려운 보스인가 보다. 추천해주세요. 렐 스피드 가서 비숍이랑 스커 둘이 남겨놓고 굴려보십시오. 그러면 고를 수 있을 거예요. 에반도 참 복잡해 보이는데요. 그건 맞아요. 아 맞다. 드래곤 장비도 껴야 되는데? 아 뭐야, 나 3배 끄고 사냥하고 있었어.
야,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4% 올랐습니다. 4%. 님들아, 저희 지금 어떻게 하는지 보실래요? 뭔가 막 많이 누르는 것 같죠? 자, 소만 계속 써주고, 소윈 쓰고, 돌아와, 부호 쓰고, 점프, 돌아와. 그 다음에 소윈 쓰고, 이거 반복. 보스 어렵겠는데요? 복잡하긴 해요. 나도 손 꼬여요, 아직은. 에반 숙련도가 없어가지고, 자면은 일단 에너지가 충전되지 않을까? 내가 지금 제대로 하는 건지 몰라. 이렇게 해도 내가 뭐 충전된다는 느낌이 안 들어. 난 AI가 아니야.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2000년 후.
250을 벌써 찍었나요? 좀 늦은 거 아니에요? 다른 분들은 아르크스 가고 그러는데. 님들아, 잠수 탈 때는 무조건 공중정원으로 가세요. 거기서 잠수 타면 경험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 맞다. 프리드. 조장님 발사. 고맙게도 프리트네요. 한번 연습을 해볼 필요가. 어때요? 에반 좋지 않습니까? 다시 이제 사냥을 해야 돼요. 아, 지루한 사냥을 또 해야 합니다. 님 하는 거 봐도 돼요? 디코 들어와서? 이렇게 뭔가 영도 같다. 일단은 계속 하시죠. 나는 사냥할 테니까. 아이고, 급하시네. 너무 급하시네. 천천히 하십시오. 천천히. 괜찮아요. 근데 그게 있어. 뉴비들의 그 특징이 있다. 카벨 할 때 더블 점프를 되게 남발해. 그거 생각하시면 돼. 원피스 그 루피가 파시피스타 레이저 피할 때 고개만 까딱까딱 할 때 있죠. 오소이 이러면서. 왜 그러면 되게 정직해요. 카벨 꼬리가 내 쪽으로 오거든. 무조건. 화공으로 지켜보이는 겁니다. 끝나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일레이지 안 켰어요. 영웅의 메아리를 안 켰습니다. 일레이지를 안 켰어요. 가장 중요한 겁니다. 보스 전에. 영웅의 메아리 배우셨어요? 모험가는 따로 배워야 되거든요. 영매는 오르비스 탑 가서 배우셔야 돼요. 일레이지하고 영매를 키고 다시 한번 해보십시오. 아우, 감사합니다. 이제 슬슬 자도록 하겠습니다. 잘 자세요. 네, good night. 아, 방송 끝났다. 아우, 너무 졸리다. 아, 에반 너무 너무 피곤해. <laughs> 다른 거는 내가 못 느꼈는데 얘는 좀 힘드네. 에반 사냥 어떻게 해요? 야눅스로 하시나? 매제 얼마나 채웠냐? 반도 안 됐구나. 아, 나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한 바퀴 돌면서 사냥하는 거와 반면 다른 분들은 그냥 그 가운데에서 이거 쓰고 돌아온 다음에 부호 이렇게 쓰고 이렇게 하라고? 편하다. 편하긴 하다. 그러면은 맵 바꿔야 되는데? 여기서 스오윈 쓰고 돌아와 부호 돌아와 스오윈 반복하면 되네. 좌우로. 구석탱이는 쓰임이 한번 깔고 쪽에는 fountain 깔고 임페리얼 브레스. 안 닿네. 여기 올라와서 수금하고 아델 인피3야 스톰3야 점프하면서 부랴부랴 댕기고 똥코쇼 하는데 텔포 딸깍이라니. 아, 자 그러면 그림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존나 성의 없다 진짜. 이모티콘에 들어갈 예정이에요. 일단 하나만 넣어볼게요. 님들아 이거 채팅 새로 고침 해가지고 넣어보실래요? 이걸 마음에 드신다고? 너무 착하신 거 아니에요 님들아? 사이즈에 맞게 그냥 늘리기만 하면 돼. 아니 이거 마음에 드신다고 이거를? 인사말이야 인사말. 4개밖에 추가 못하거든요? 이거를 집어넣을게요. 이거 봐봐 이거 봐봐. 그냥 대충 만들었어요. 공룡 그림 하지 말고 공룡 그림이 아니라 이제 이걸로 바꿨어요. 아 이거 가입자가 더 늘어나면은 이미지 더 넣을 수 있는데 일단은 4개밖에 안 돼요 현재로서. 진짜 쓰면 그냥 치트키다. 나도 그냥 보기만 해도 웃긴데? 아 12시고요 님들아. 저는 이제 너무 지쳐가지고 자러 가봐야 할 것 같아. 저 내일 출근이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크리스마스 때도 제 방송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빠.